우리는 왜 혼자만의 힘으로 모든 것을 해결하려 할까? 탈무드는 이렇게 말해. 바늘이 아무리 날카로워도 실 없이는 옷을 만들 수 없어. 한 랍비가 제자들에게 이렇게 물었어. 바늘과 실 중 어느 것이 더 중요할까? 제자들은 대답했어. 바늘이 더 중요하지 않을까요? 하지만 랍비는 미소 지으며 이렇게 말했어. 바늘은 아무리 날카로워도 실 없이는 옷을 만들 수 없어. 실은 아무리 길어도 바늘 없이는 옷을 만들 수 없고. 이 이야기는 단순히 바늘과 실의 역할을 가르치는 게 아니야. 협력과 상호 의존의 중요성을 알려주는 거야. 예를 들어 한 사람이 아무리 뛰어난 능력을 가지고 있어도 다른 사람과 협력하지 않으면 큰 성과를 내기 어렵지. 반대로 서로의 장점을 모으면 불가능해 보이는 일도 해낼 수 있어. 탈무드는 이렇게 말해. 바늘이 아무리 날카로워도 실 없이는 옷을 만들 수 없어. 오늘부터 협력의 힘을 믿고 함께 일해봐. 눈에 보이지 않아도 협력이 당신을 변화시킬 거야. 이런 마음가짐을 조금씩 익혀가는 거야. 작은 협력 하나가 큰 결과를 만들 수 있어. 협력의 의미는 멀리 있는 게 아니라 지금 이 순간 시작할 수 있어. 이런 지혜가 당신의 삶에도 스며들길 응원할게. 오늘 하루 협력의 힘을 믿고 실천해보는 건 어떨까? 이게 바로 탈무드가 알려주는 협력의 비밀이야.